비트코인 저가 매수세 유입. 미국 CNBC 수지 오먼 쇼 호스트인 수지 오먼이 최근 한 인터뷰에서 페이팔을 통해 5,000달러 규모의 BTC를 구매했다고 말했다. 그는 솔직히 이전에는 비트코인을 사는 방법을 잘 이해하지 못했다. 코인베이스는 너무 복잡했다. 페이팔에서는 암호화폐 지갑을 만들지 않고도 비트코인을 쉽게 구매할 수 있었다고 설명했다. 수지 오먼은 최근 중국의 엄격한 채굴 규제와 미국의 규제 리스크로 비트코인 시장에 우려가 존재하는 것은 사실이다. 단기간 내 가격 변동성이 심해질 수 있으며 이에 따라 비트코인이 1만 2천에서 1만 5천 달러까지 하락할 수 있다고 생각한다면서 우려를 표했다. 그러면서도 하지만 이렇게 말해도 나는 여전히 비트코인 팬이며 개인적으로 구매한 소량의 비트코인은 팔 계획이 없다고 강조했다. 또 더 크립토데일리 뉴스에 따르면 멕시코 3대 부호 중 한 명인 살리나스 그룹의 리카르도 살리나스 회장도 최근 한 인터뷰에서 자산의 10%를 비트코인으로 보유 중이라 말했다. 그는 비트코인은 휴대하기 쉬운 자산이다. 또 국제적으로 충분한 유동성을 확보하고 있다.